이럴 때는 라인 조금 높여도 돼.
에?
안으로만 못 치게.
어, 안돼 안돼. 오른발! 오른발! 또 방금. 오케이. 아, 명렬 좋아.
이 새끼 씨발 눈에서 하트가 아주 뿅뿅 나오네 아주.
아, 지금 눈 따가워 존나.
<laughs>
됐다.
아이고 근데 패스를 이거 패스를 띄워서 주면은
아유, 방금 너무 아깝다 이런 거는 근데. 어. 이거 봐. 야, 아, 쟤 쬐꼬만한 크로스 괜찮다.
까비 까비.
아, 난 우진이가 체력 이슈가 있을 줄 알았는데.
저 체력 왜 이렇게 안 좋냐?
아까워 지금. 오, 좋았어.
잡아놔, 잡아놔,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아, 나이스 킥.
됐다.
우와.
뭘 들고 있는 거야 referee 지금? 아까부터.
액션 캠?
아니, 상대방이 들고 있었는데 아까?
부탁을 받았나?
아, 그래?
야, 킥대비, 킥대비.
아우 씨.
오, 나이스.
됐어 됐어. 치문! 치문!
리턴 받아, 리턴 받아.
Good.
동규야, 거기서 걸으면 안 돼.
그렇지.
뒤로 가, 뒤로 가.
아,
에이.
리턴 프리.
그렇지.
이게 연결이 되네.
아, 아니야. 무리야.
아이고.
아니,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살리기 어려워, 방금은. 오케이.
Good, good, good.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야, 저거.
어이.
아! 아, 놀래라. 역전골 먹히면은 코너야? 방금 또? 아.
야, 코너킥 수비! 정수야, 그거 아니잖아!
정수야! 정수야, 골대 붙지 마. 정성훈도 안 들어왔어. 그리고 방금. 혼자 해, 혼자 해. 우진, 우진, 우진.
아이고. 와, 씨.
잡아놓고 하자. 잡아놓고.
문성, 문성, 문성훈, 문성훈,
다시 가. 다시 사이드 가. 다시 사이드 가. 그렇지.
올려, 올려, 올려.
문성훈. 아.
정 방금 컨트롤 실수해갖고 힘들어.
그러니까. 뭐야? 뭐야?
얘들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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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그래야 받아주지!
오케이. 아! 이 우리 볼 만든 게 대단한 거야 방금은.
쟁여.
뭐야?
한 명만 가주라. 넘어갔어, 저쪽으로. 저 아예 벤치 바깥으로.
밖에 지나다니는 사람이 밖에 근데 이쪽으로 나가는 문이 없어.
갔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뭐야? 어떻게 나왔어?
야, 효진아! 들어왔어, 공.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누가 샀어? 정수야? 아니 지정해줘.
그래.
지정아.
아니 자기가 차고 싶은 사람 차야지.
차고 싶은 사람 차게 하지 마, 이거.
아, 그거는
차라리 본인이 책임감을 갖게 지정을 해줘.
야, 정수가 니네들 중에서 킥 제일 좋을 수도 있어.
그건 아니야.
나 솔직히 나 지난주에 코너킥 계속 잘 갔어, 나.
아니 코너킥은 잘 가는 킥은 좋을 수가 있다니까 정수가.
크로스를 잘 올려 정수.
아니 그러니까 킥이 좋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못한다고 안 시키고 이러면 안 돼. 자기가 자신감이 생겨야 이게 늘지.
오!
어야 얼굴 맞았다.
너도 욕먹을, 너네들도 욕먹을 거리 있으면 다 욕먹을 수 있어.
응. 받아들여야지.
난 받아들이는데.
아 그냥 욕을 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나 욕 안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laughs> 왜 정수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냐고.
말도 못해?
어?
말도 못해?
그래.
그런 말은 하지 말자 이거지.
나한테 뭐라 하면 존나 지랄할 거야.
어우, 씨. 우리 마지막이야. 너무 느려. 볼 봐. 오, 뭐야?
오. 까비 까비 까비.
아. 레프리가 물어본 거야, 방금?
아 까비 까비.
아. 방금 원하지 않았던 슛 같은데 되게. 오케이.
어이 좋았다.
와.
치자 치자.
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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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우와. 우와, 재영이 뭐야?
나이스!
우와.
와!
와!
대박.
와, 재영이 뭐야?
잘한다, 오늘.
와!
잘했다. 나이스!
와, 재영이 뭐야? 미쳤다, 씨.
되게 잘했다.
와. 재영이 오늘 좀 고점 터졌는데? 와, 씨.
네? 전체 키퍼 아니야?
오케이. 이제 가면 돼 이제.
지금 가, 붙어.
이제
2대1, 2대1, 2대1.
오케이,
됐어, 됐어. 뒤로 빼기만 만들어.
오. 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오.
아이 나이스 킥.
아우, 괜찮아, 괜찮아.
지켜 지켜.
뒤에 좀, 아이고.
아.
존나 소녀처럼 뺏겨있네.
추문스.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아유, 트래핑 잘하네.
이제 아빠 이제 아빠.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같이 뛰어줘야지. 야, 나 우진, 성원 둘 중 한 명 안 돼.
어?
우진, 성원 둘 중 한 명.
왜 잘 뛰고 있는데 왜?
성원이는 뭐 지가 지 입으로 그런 거고, 우진이는 2.5니까.
아니, 잘 뛰고 있잖아 근데.
아까 병준이 왜 나온 거야, 이 쿼터 때?
영준이 다쳤대.
아, 아니 되게 오늘 잘 맞았는데.
영준이 오늘 컨디션 개 좋았는데.
내 거도 넣어주지.
얘들아, 간격 조금씩 벌어진다.
와, 씨, 명렬자 뭐야. 오!
와우. 천천히 천천히.
이때 지났나 봐.
뭐.
민영이.
그렇지.
앞으로 밀어줘. 앞으로 밀어줘.
오케이, 다시. 상황이. 오, Good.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오.
와우. 어, 뭐야.
<laughs> 와우.
와. 와, 씨.
웬일이야 제가.
야, 씨.
오, 잘 줬다 공간에. 와, 공간에 잘 줬는데.
와.
와, 공간에 잘 줬는데.
야, 이거 무슨 일이야. 랩스 빌드업 미쳤네. 야, 퀄리티가 왜 이래.
원추문이 한 70% 했어 방금 거. 근데
어, 치댄.
넘었다 넘었다.
아 역시
아이고. 아, 개안정적이야, 개안정적이야.
에이, 점수 벌려주고 벌려주고.
아니야.
벤투 같아 되게. 벤투 시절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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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유 방금 찰 것 같았어 근데. 이기기가 힘들어 근데 이러면은.
어?
그러니까 우리가 공중볼 싸움 이기기가 힘들어 방금 거 같이 차면은.
그래, 그래, 맞아. 아, 이거 잘, 존나 아름답게 가고 있었는데, 개아쉽네.
잡지 그냥 잡아도 되는데 사실은.
제발.
오우씨 와우. 힘들어 그렇게 패스하면 힘들어. 잡은 게 대단한 거야 방금은.
재영이, 그래도 오늘 재영이 같지가 않은데?
볼이 발에 다.
재영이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전과야 다 이거.
재영이 후반 못 차온 지 오래됐는데?
자주 나왔네 근데. 저걸.
한 세 번 나오지 않았나?
뭐야 둘이 자리 바꿨어?
나이스 굿이야.
와우. 아니 아니 다시 다시. 바로 하지마 바로 하지마.
헤더. 굿이야.
명렬좌. 명렬 와우.
점수 잡아놔 잡아놔 잡아놔.
우진 우진.
아, 씨발, 존나 잘해.
다시 가자 다시.
존나 잘하는데 왜 이렇게 웃기냐.
사이드 우측.
오. 아이고, 바로 반대편 좋아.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어예예 무리하지마.
커트 커트 커트.
됐어 됐어 됐어. 서 있는데 공격 안 해 쟤는. 나 투입할래.
어?
나 투입할래. 나 오늘 스탯 생산도 솔직히 아쉬워.
다음 주도 기회가 있잖아. 다음 주도 어차피 똑같은 팀이었고.
나 다음 주 K7이야.
야, K7 가면 어차피 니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잖아. 여기 와서 몇 분 뛰었는데?
나 2라운드 때 꽤 했어. 1라운드 때 몇 분 못 뛴 거지.
몇 분 뛰었는데?
2라운드 때 한 20분?
야, 40분 보장해줄게. 어때, 어때?
아, 나 이번에 뛸래. 나 솔직히 그리고 1, 2 때 나 잘했잖아.
잘은 했는데 애들 뺄 명분이 없잖아.
정성원이 본인 입으로 말했잖아. 정성원이.
정성원 근데 잘하고 있어, 근데 지금.
사인이 들어오면.
지금 저 열정 넘치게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마무리하자.
아이고.
아, 꼬였어, 꼬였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이고, 없나?
아니야, 아니야. 아유, 씨. 아유. 아, 진짜 진호 잘 끊었다 방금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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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얘들아 내려와 내려와 얘들아 내려와. 랩소디 내려와.
아무도 안
야 이씨 공격진 내려오라고.
정기훈 갔어?
기훈이 갔어.
왜?
기훈이 1, 2쿼터 뛰고 갔어. 일 있다고.
아씨.
야, 애들 좀 보고 왔으면 좋겠는데. 씨.
아니 본인이 안 뛰니까 가는 거잖아.
아니 기훈이 근데 원래 1, 2쿼터 뛰고 가야 된다 그랬어.
승철이가 그랬는데. 우와!
와.
아 진짜 잘 갔는데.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얘들아 이제 수비해야 돼. 공격했다고 끝이 아니야.
야야 여기 아무도 없어. 빨리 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 야야야 야야 슛 내주면 안돼. 슛 내주면 안돼. 바로 하지마, 바로 하지마.
와 진우 잘 막았다.
개잘 막았어 방금. 바로 하지마. 와우.
와, 나이스. 괜찮아? 잠깐 끊어봐, 무웅아. 다쳤다. 좀 잘한다, 진호.
진우 개 잘했는데?
진호가 1대1이 안 뚫린다.
1대1도 잘하는데.
와 씨.
뛰는 잘
방금도 스로잉 너무 쉽게 준다.
수영이 파울이지.
스로잉 파울은 referee가 판정을 하는데 우리 스로잉 상대한테 너무 쉽게. 우리 거래, 우리 거래. 정수!
재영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얘들아 수비 집중 좀 하자. 수비 집중. 또 시작이네 재영이.
사이가 더. 아.
반대편으로 뛰면 되는데 아 씨, 재영이가.
그러게. 어 뭐야? 아이씨. 나 5분만 좀 뛰자.
어? 아 왜 애들 잘하고 있는데 왜 자꾸 가져갈라 그래.
5분만 좀 뛰자. 나 이렇게 부탁한 적 없잖아. 나 솔직히 내가 한 번이라도 뭐 불만 가진 적 있어? 나도 입 꾹 다물고 있는 거야.
성아 찍고 있다. 잘 차라.
나도 불만 있어도 입 꾹 다물고 있는 거야. 불만 없는 게 아니야 나도.
말하지 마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데 왜.
오늘
어 과감했어, 과감했어. 아이씨.
아이씨.
아 맞네. 우리 했었구나. 아 내가 세 쿼터 뛰는 애들 있으면 내가 빼주고 싶은데 지금 애들 다 두 쿼터씩 나눠 뛰잖아 지금.
2.5 있잖아, 2.5.
어? 2.5?
어. 난 지금 뛰어도 0.5도 아니야. 나 5분 정도야. 그냥 아쉬워서 그런 거야.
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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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정수도 점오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정수 이사 뛰잖아.
쳐도 된다.
이사야? 이사?
어.
아, 아깝다.
아 저거. 얘들아 이 수비야 이제 수비야.
마지막 수비, 마지막 1분 남았어. 마지막 수비에.
야 공격진도 같이 수비해.
크, 열심이다.
그래 그래. 아 재용이 나이스, 재용이 나이스.
열심이다, 열심이야.
그래 이렇게 앞에서 수비해줘야지. 어이구.
찔러, 앞으로 찔러. 아!
좋다, 좋다. 야, 우리 많아, 우리 많아.
같이 올라가! 다 같이 올라가! 다 같이 올라가!
성훈이 좀 문성훈.
다 같이 올라가!
아이고 늦어, 쟤 늦어. 패스가 늦어. 아, 패스가 늦어.
얘들아 다시 수비야 이거.
안 끝났어, 얘들아!
야 시원아 이제 수비해야 돼.
오!
원시면 넌 내려가.
야, 5분 넘게 남았어! 와, 씨, 진짜 대박이었다, 방금은.
성훈아 1대1 쳐봐. 돌아서.
아이고.
아.
아홉이야?
얘들아 간격 너무 넓어 지금.
힘들어 힘들어.
괜찮아.
야 지금 세 명이 동시에 이러고 있었어.
템포가 너무.
비도. 나. 바꿔준다.
아 오케이.
고생해 고생해.
아니야, 데드볼 되면, 데드볼 되면.
성원.
천천히 나.
와 씨 뭐야.
아웃시켜, 아웃시켜, 일단.
와.
와우!
돌아 돌아.
안 보여, 우연아.
반대 보자, 반대.
조심해 뒤에 와. 힘들다 지금 동규 힘들어.
됐어.
야, 좋다. 야, 치자.
끝까지.
끝까지 마지막 동규 마지막까지.
잡고 차, 잡고 차. 오케이.
재웅이.
비었다. 비었.
동규 힘들어가지고 지금 정확히 못 쳐서 불안해서 그런 거야.
근데 개정확하게 줬어.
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플레이 플레이.
해, 해. 가, 가, 가.
때려 때려. 영현아. 아우.
어우, 씨, 명렬이 왜 저기 자리 잘 잡고 있지?
고생 잘했다.
뭐야? 아니, 야, 아웃이 안 됐는데 이렇게 바꿔도 돼?
허리가 아까 점프
야 씨 이거 얘 너 나와도 돼? 아니 너 나오는 건 상관없는데 김우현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나도 왜?
공이 아예 안 나왔어. 근데 생긴 건 비슷해서 티가 안 날 수도 있어.
우진이가 아까부터 많이 넘어졌네.
기분 들어가 있는 거 존나 잘.
야, 5분 5분.
똑같아? 비슷해?
아까도 5분이라고 한 거 같은데?
어, 그러니까.
지금 22분째야 촬영이. 28까지는.
성원이가 지쳐서 나오겠다 싶으면 너 들어가.
사실 동규 자리에 내가 뛰어도 되는데.
안 돼, 그거는.
와우, 김우현. 김우현의 증명. <laughs> 김우현의 가치.
오.
어, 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아, 제발.
아.
너 파스 없나?
파스? 파스?
야, 끝날 때까지.
파스 기윤이가 갖고 다니는데.
와, 명렬이 끝까지
저거는 씨.
끝까지 우리 볼 만드는 거 봐라. 감 좋다, 감 좋아. 명렬이.
아, 씨, 네가 명렬 빠른 걸 왜 이렇게 모르냐, 진짜. 명렬 코인 탔어 지금?
아니.
아, 그건 아니야?
어, 그냥 차트 봤어.
매수 눌렀어? 와우. 정수 가자! 정수 가자!
그렇지.
아이고.
아. 명렬 빨리, 명렬.
아, 명렬이 체력 좋다.
명렬. 아, 지연 봐, 지연. 티아라급이야 거의. 김우현의 증명. <laughs> 중원 찢어버려.
야, 우현이 잘하는데?
와, 씨, 근데 존나 잘 줬다.
아유 씨.
얘들아, 다시 백코트야, 다시 백코트!
수비 있어.
다시 수비해야 돼!
치덴.
오우, 취.
어우 씨. 지나가 지나가.
다시 올라가자, 이제 같이 올라가. 수비 같이 올라가자.
2대1. 오케이.
와우.
그냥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그냥.
아, 진짜 그 마음.
야, 쌤백 올려줘, 쌤백 올려줘. 그래야 덜 힘들어.
아니야, 욕심이었어. 방금은 김우현의 욕심이었어.